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. 좋은 아침입니다, 여러분. 입니다. <clears throat> 팔운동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아침부터 밥 먹는 것까지 해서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배고파서 다 먹어버렸습니다. 저 감기 때문에 죽겠네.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가 자꾸 훌쩍훌쩍 돼서 아, 감기 때문에 진짜. 아, 씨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준비해서 나가보겠습니다. 자, 저는 안녕하세요 여러분.
안녕하세요 여러분.
오늘 같이 팔 운동을 한번 해볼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형 루틴으로 가죠.
그렇지, 내가 일단 팔이 좋으니까 내 거 해야지.
어, 제가 팔이 약점이거든요. 그래서 팔 좋은 용환이 형 루틴으로 가겠습니다. 날씨가 추워서 하기 전에 발열 크림을 바르고 가겠습니다. 발열 크림.
이거 어디 건데요?
어, 이건 제가 협찬 안 받으니까 말 안 해줄래.
아, 오케이 오케이. 아, 또 말 잘하면은 이쁘니까 줄 수도 있잖아.
어, 삼 대 오백 겁니다.
<laughs>
삼 대 오백. 발래?
아, 나 안 발라요.
아, 발라야 돼.
아, 야, 싫어.
오늘 죽여?
삼 대 오백입니다, 여러분.
아, 오늘 죽여?
죽어야지. 아, 근데 이거보다 더 좋은 거를 뭐 하고 있잖아요.
뭔데? 뭐래?
나 모르지. 뭐를 막 하긴 하더만.
오늘 루틴 한번 설명해 줄 수 있나요?
일단 바벨 컬 메인 종목 일단 바벨 컬 갈 거고, 삼두는 일단 lat 익.
어,
Lat 이 두 가지는 일단 내가 봤을 때 무조건 해야 되고, 그 무조건.
무조건, 무조건 해야 되는 필수 운동? 팔이 커지려면?
그렇죠. 아, 근데 여러분들 또 중요한 게 절대로 루틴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뭐 여러분들 벤치프레스 안에서 가슴 안 좋아지는 거 아니잖아요. 벤치프레스를 가슴으로 하는 방법을 먼저 배워야 돼. 솔직히. 아니, 시범 루틴 따라한다고 시범 되나? 시범이 하는 자세를 따라해야 시범이 되지.
어, 명언인데?
아, 근데 나는 팔 좀 살살 해야 되는데.
아, 그럼 안 하지. 아, 팔 진짜 빡세게.
아, 네.
아니, 크면 좋은 거 아니에요?
알았어. 잠깐 타임.
왜, 뭔데? 뭔데, 뭔데? 어, 맞아, 맞아. 어! <laughs>
우리의 운동을 도와주고 있는 레드포션이죠.
레드모션.
이거 진짜로 좋아요, 여러분.
이게 운동 중에 먹으면은 여기에 성분이 뭐가 들어있냐면 이에이에이, 여러분들 비씨에이에이 많이 먹잖아요. 이에이에이. 어, 운동 전에 왜 소금 먹는 분들 계시잖아요. 여기에 소금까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우리 소금만 이렇게 단일로 먹으면은 왜 마실 때 좀, 좀 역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렇지 않다.
근데 운동 전에 왜 핑크솔트를 먹는지 설명해 줄 수 있어요?
아, 그건 안 돼요.
<laughs> 모르네요. <laughs> 모르네.
안 된다고 했잖아요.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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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내가 모른다고 한 게 아니라. 어, 아무튼 여러분들 드시면 됩니다. 이거 다 먹었어요, 진짜로.
아, 근데 한 통 다 먹었어요, 벌써.
다 먹었어, 진짜로. 거짓말 안 치고.
레드포션이랑 운동 함께 해보겠습니다.
가시죠. 레드 뉴트리션. Incline dumbbell curl 하는 이유 혹시 아나요?
신장성 수축을 좀 더 포커스를 두는 운동 아닌가요?
아, 그렇죠. 평소에 이두가 많이 짧아져 있기 때문에 다들 이두를 먼저 늘려놓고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
자, 보여줘, 진작에.
아, 잘 안 되겠다.
뭔데?
옷 벗어, 팔이.
오.
이 잡고 이렇게 돌아가 있으면 안 돼. 이렇게 돌려내줘야 돼. 이게 어깨 모양이 옆에서 봤을 때 이 상태가 아니라 여기서 이두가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. 회전 주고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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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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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안 들리는데?
어?
어떻게 했어요?
어, 그냥 난 돼.
그치. 항상 이게 뭐라 했어? 오른쪽 주먹 꽉 쥐어가지고 뭐 잡으라고?
아. 오케이. 나, 나, 나. 봐봐, 나는 이거 이렇게 잡아버려, 이거. 이게 스포츠 모델 출신이 이런다니까. 그러니까 출신을 잘 따져야 돼. 야, 완전히.
이상하네요. 뭐 했네. 아, 진짜 뭐 했어.
<laughs> 의심해, 마음껏 의심해. 자, 하체는 찍지 말아주세요.
언제예요? 오. 어. 개좋네?
자, 보조 들어올게.
진짜 안정감 있다. 그대로 가자. 이렇게 치면서 자, 더 시키.
오케이. 잡아줘, 잡아줘, 잡아줘. 오케이. 나도. 오케이.
남살을 했어.
나 딱 여섯 개 할라 했거든.
이두를 여기서 해버릴까?
왜요? 억울해요?
아, 억울하긴 해.
<laughs> 왜요? 왜 현타가 왔나요, 갑자기? 억울해요.
진짜로.
이리 봐봐, 이거. 와, 씨.
나, 아이씨, 뭐 했죠, 형? 아, 확실하게 뭐, 뭔데 다 좋아해.
이거 봐. 와, 야, 이거 봐라, 이거. 이거 봐, 이거.
셋,
음. 음.
넷, 오씨. 썸네, 썸네. 어, 이대로 잠깐 버틸게, 보면서. 그렇지. 열, 오, 잠깐만. 어, 진짜 팔 좋네. 아이씨.
야, 여기 잠깐, 여기 좀 왜곡됐는데? 이거 어디 갔노?
아니, 나 이두가 너무 길어서 그래. 아, 진짜로.
하나, 넷, 다섯, 여덟, 아홉. 어, 마지막 거 버텨야 돼. 마지막 거 버티는 거였어. 오케이. 자, 무게, 무게 집중할게. 무게 들어올게. 여기 할 줄 아는 여기야.
오씨. 뭔데? 아니, 뭔데? 하나, 둘, 오씨. 셋, 넷, 다섯, 여섯,
들어와, 들어와.
일곱, 잡을게. 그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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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. 하나만 더. 가자. 오케이, 나이스. 오.
어! Let's go. 하나. 에이. 민주! 민주 집중할게.
아. 잠깐만, 무게 내릴게.
두 개 더 해, 그냥.
잠깐만.
뭘 내려, 씨. 그렇지. 하나 더가 그냥 죽어버려. 그냥 끊어져. 파열돼버려, 그냥. 그럼 안 해도 돼. 오케이. 버리고.
잠깐만, 뒤로. 와, 나 지금 이 형 팔이 왜 이렇게 세냐? 아, 야, 진짜 이상한데? 아, 야, 진짜, 내가, 아, 기증 아닌데? 아, 진짜 이상할 정도 센데? 아, 이 사람이 존나 이상하네, 진짜, 씨.
아까, 아까 전 종목에서 표정 개 썩었거든.
시작 전날 느낌이.
맞아. 나 오늘 죽이려고 했지 너.
아, 들어와봐.
오케이.
들어와봐.
<laughs> 어, 나 삼도 안 해도 될 것 같아.
오케이. 일곱. 여덟.
오케이. 오, 쉣.
아씨. 아, 높아서 그러네.
아, 그랬어.
아, 이게 고정이 안 돼. 아이씨.
야, 의자를 내리고, 그, 아니, 그 의자 내렸으니까 만땅 한번 가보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씨, 꽂아.
어.
진짜 보여줄게요. 아, 내가 이래서 그랬네. 아, 어쩐지. 씨.
오케이, 오케이.
에이씨.
어. 의자 더 내려야 돼?
어? 아, 더 내려야 될 것 같아.
의자 더 내려야 돼?
아, 진짜 더 내려. 아, 진짜, 진짜.
<laughs>
아, 진짜 더 내려.
그럼 이제 팔꿈치 다 부서지는 거예요. 어, 뭔데, 뭔데? 어, 뭔데? 어.
아, 나 진짜 안 될 것 같아. 나 이도 끝났어. 와. 제가 삼십오. 삼십오 킬로그램. 딱 좋아.
야, 프로 된다는 놈이 만땅도 못하고. 다들 프로 따고 프로 따고 하니까 뭐 운전 면허증처럼 가면 주는 줄 아는구만 아주 그냥. 어? 뭐 하는 거야?
아. 아, 삼도 가자. 아, 드디어 여러분 천 명이 됐습니다. 여러분 천 명. 이렇게 조금 조금 야금야금 모아서 만 명 가고 십만 명까지 가보겠습니다. 이야기 한번 해주시죠. 뭐를?
상체충 자연관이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.